어우, 잠깐만. 와이씨, 길이. 아, 넘어지겠다. 아, 나 여기서 넘어질 것 같더라. 여기가 밑에가 빠져가지고. 잠깐만, 시동 끄고.
자, 하나. 자세가 안 나온다.
하나, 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손잡이. 하나, 내리고. 하나, 둘, 셋. 아유, 씨. 데미지 사이드 미러. 오케이, 오케이. 괜찮다.
괜찮고.
야, 근데 얘 진짜 강하다.
아이고, 이거 됐다.
아, 이 정도 괜찮다. 이 정도 괜찮다. 잠깐만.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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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나 여기 왠지 불안하더라. 발을 딱 딛는 순간 빠졌어. 발을 떼면 안 되는데. 야, 부러진 거 없지?
부러진 거 없는데.
부러진 것만 없으면 된다.
심하다, 이거. 아이고, 있잖아.
어디? 아, 여기? 아, 이거는 상관없다.
여기는 서서 가면 돼.
아니야, 부러지지만 않으면 돼.
도망가.
<laughs> 아, 아니, 부러지지만 않으면 돼. 부러지지만 않으면. 이제 갈 수만 있으면 된다. 잠깐만, 내가 끌고 가야 되겠다. 와, 휘발유 냄새. 잠시만. 시동 걸리려나? 잠시만, 시동 걸어볼게. 진짜? 잠깐만, 사이드 미러 한번 볼까? 사이드 미러 괜찮다. 아, 부러지지만 않으면 된다. 걸어볼까? 아, 나 왠지 여기 좀 불안하더라고. 안 섰어야 되는 걸 그랬나봐, 희종아, 그치? 그냥 땡기고 갔어야 되는데. 아, 시동 안 걸리는데, 아직? 더 있어야 돼? 아, 내가 딱 그냥 갔어야 되는데. 서서 그래. 황희라, 왼쪽이가 오른쪽이가? 왼쪽, 오케이. 아씨, 뭐야, 씨. 그치? 앞에 가야지. <laughs> 잠깐만, 사이드 미러. 야, 근데 난 이거 솔직히 한 3번 넘어뜨렸거든? 얘 3번 자빠링 했는데, 부러진 적이 한 번도 없어. 사이드 미러 계속 부러지 말고.
얘 아까 사이드미러 아까 돌아갔는데, 와, 진짜 괜찮다, 지금. 진짜 튼튼하다, 얘.